호빵 전기쟁이.
전압이란 무엇일까요? 전류를 흐르게 하는 전기적 압력일까요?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 잘못된 이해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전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앞서 전류는 무엇인가 라는 영상을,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전류는 자유전자들의 움직임, 곧 전자가 가지고 있는 전기량인 전하의 움직임이고 이것이 전류가 흐르는 현상입니다. 전압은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할 수, 계속 흐르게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. 그럼 전압의 역할이 무엇일까요? 그럼 전압의 역할은 무엇일까요? 위치 에너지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물체가 높은 곳에서 차 위로 떨어지는 것과 낮은 곳에서 차 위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물체가 차를 더 많이 파손시키겠죠. 그 이유는 위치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. 전기에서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도 돌의 위치 에너지와 비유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전압은 전위차, 즉 전지의 양극과 음극 사이의 전위의 차이를 말하는 것입니다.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전압의 크기는 전기적인 압력이 아니고 전압의 전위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즉 전류의 빠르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전자를 얼마나 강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가의 능력을 말하는 거죠. 예를 들어 보면 백십 볼트 전압과 우리가 우리 가정에 사용하고 있는 이백이십 볼트 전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백십 볼트에 비해 이백이십 볼트는 전자가 두 배 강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전위차가 클수록 전압이 크고 전류의 세기 또한 전압에 의해 결정되는 겁니다. 회로에서 직류회로에 전압이 걸려 있다면 힘은 두 배로 강해지고요. 병렬회로에 걸려 있다면 힘은 그대로지만 수명은 두 배로 강해집니다. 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직류회로를 줄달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건을 당길 때 두 명이 같은 방향을 향해 동시에 힘을 주면 그만큼 강하게 끌려오겠죠. 하지만 한 사람이 당겼을 때의 소모되는 시간과 두 사람이 동시에 힘을 줬기 때문에 소모되는 시간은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힘을 사용했으니 힘 빠지는 것은 같겠죠. 병렬 회로를 볼 경우 물건을 당길 때 번갈아 가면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 사람이 당길 때의 힘과 같기 때문에 힘은 같지만 수명은 혼자 당길 때보다 번갈아 가면서 당기기 때문에 수명은 혼자 당길 때 한 시간 정도 걸렸다면 번갈아 가면서 두 명이 당기면 두 시간 정도로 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
호빵 전기쟁이.
어이, 거기 누구 담배 있으면 하나만 줘라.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.
호빵 전기쟁이.